참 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2022년 9월 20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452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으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비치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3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오늘도 참소망의 모든 식구들과 또 이 새벽기도회를 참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32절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의 전쟁이 나오는 처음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브넬과 그리고 요압, 이 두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던 그런 아주 대표적인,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의 아주 그렇게 명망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요압은 다윗의 신복으로서 굉장히 총애를 받았던, 그리고 아주 용맹했던 그런 군인이었죠. 그래서 이 이제 두 사람이 이끄는 군대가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서로 만나서 처음에는 전쟁이 아닌 그 소년들을 먼저 내보내서 약간은 좀 장난스러운 어떤 그런 그 서로 대결을 벌이게 되죠. 그러나 이제 그 나갔던 모든 소년들이 결국은 다 죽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16절에 보면 헬갓 하수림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날카로운 칼의 밭이다. 그래서 모든 소년들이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고, 그때에 이제 이 요압의 동생이었던 이 아사헬이라고 하는 이 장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 아사헬의 어떤 표현, 그 아사헬을 지금 묘사하는 표현이 18절에 보면 들노루와 같이 빨랐다. 그래서 그 빠른 발을 의지해서 결국은 이 아브넬을 쫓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제 쫓아가게 됐을 때 이 아브넬은 결국은 사울과 함께 전쟁에 많이 나가서 했던 백전노장과 같은 그런 사람이죠. 나중에 이제 다윗이 이 아브넬에 대한 어떤 그런 안타까움, 또 그를 회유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도 보여주듯이 굉장히 사실은 용맹한 장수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 아사헬이라고 하는 이 장수는 뭐 그렇게 백전노장까지는 아니었을 것이라고 추정이 되고, 자기의 빠른 발을 의지해서 아브넬을 쫓아가죠.
그럴 때 이제 아브넬이 계속 경고를 합니다. 나 쫓아오지 말고 좌우에 그냥 그 군복을 어떤 청년 하나를 붙잡아서 그거 뺏어가지고 그냥 돌아가라. 그렇게 얘기하지만 이 아사헬은 그 아브넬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고 결국에는 이 아브넬을 계속 쫓다가 아브넬의 창에 의해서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 일은 나중에 요압이 마음에 굉장히 많이 둡니다. 그래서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죽이고서 다윗 앞에 오게 되었을 때에 그 다윗이 굉장히 아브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이렇게 돌려보낼 때 결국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이제 그것 때문에 다윗은 이 요압에 대한 신뢰를 또 많이 놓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의 어떤 발단이 되었던 사건이 바로 이 아사헬이 죽는, 요압 같은 입장에서는 당연하겠죠. 자기의 동생이 아브넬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결국 그 원수를 갚으려고 했던 형의 마음은 너무나도 이해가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여겨집니다. 하여튼 그것이 이제 이루어진 과정, 그리고 그 발단이 된 것이 바로 이 말씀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요압은 이 아사헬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채 이제 아브넬과 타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타협을 해서 결국은 전쟁을 끝내게 되죠. 네가 먼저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 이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하면서 결국은 요압이 나팔을 불어서 이 전쟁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브넬은 이제 결국은 밤새도록 걸어가지고 그 마하나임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요압도 이제 그 전쟁을 끝내고 돌아와서 이렇게 보니까 그 신복 중에, 다윗의 신복 중에는 19명이 죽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아사헬이 죽은 것이 이제 나타나게 되고, 그러나 그 이스라엘의 군대, 아브넬의 군대에서는 굉장히 많은 숫자가 360명이나 되는 숫자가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실은 일어나지 않아야 할 그런 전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동족 간에 결국은 죽이게 되는 이런 안타까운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전쟁은 하지 않아야 하는 그런 전쟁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 이 전쟁의 이야기 중에 이 하나님이 이 전쟁을 리드하신다, 혹은 또 하나님의 어떤 그 허락하에 이 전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지 않아요.
물론 이제 요압이 27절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하는 이 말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긴 하지만 이것은 지금 요압과 아브넬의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혹은 또 어떤 그냥 세상적인 혹은 또 뭐 자기 어떤 명예를 혹은 자기 어떤 군대도 위엄을 나타내기 위해서 시작한 그런 전쟁일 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쟁이 사실은 굉장히 잘못된 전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야욕에 의해서 시작된 전쟁이 결국 좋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고 이것으로 인해서 요압과 아브넬은 완전히 서로 원수가 되게 되었고 또 이 일로 인해서 나중에 이 요압은 다윗으로부터 좋지 않은 그런 결말을 맞게 되는 그런 일들도 벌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결론적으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일들을 해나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적인 어떤 욕심이라든지 인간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 행하는 일들의 결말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오히려 어찌 보면 지금 이 전쟁에서 요압이 승리한 것 같잖아요. 다윗의 군대가 승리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긴 하지만 그러나 이 결말은 너무나도 안 좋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뭔가 이룬 것처럼 느껴지긴 하지만 그러나 그 끝이 별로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다윗은 어디로 갈지 물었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를 분명히 우리가 묻고 시작을 해야지, 그렇지 않고 그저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이라든지 아니면 인간적인 어떤 야망이라든지 야욕 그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시작한 것이라고 한다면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일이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못된 어떤 결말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전초전 같은 일들을 우리가 벌여서는 안 되는 거죠. 물론 뭐 우리가 그 미래까지 다 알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없겠습니다만, 그러나 인간적인 욕심의 뒤끝은 분명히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행해야 되고, 거기에 내 개인적인 어떤 야욕이나 또 그런 욕심들을 내려놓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배우게 됩니다. 저 여러분이 그런 또 지혜로운 마음들을 갖기를 원하고, 또 개인적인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무턱대고 행하는, 그리고 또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내 개인적인 어떤 장점만을 믿고 나아간 아사헬처럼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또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큰 화를 불러오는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시고, 내 개인적인 욕심이나 또 인간적인 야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그 모든 삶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사헬처럼 자기의 발만 믿고 무작정 백전노장의 아브넬을 쫓아가다가 결국은 허망한 인생을 끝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우리 것을 믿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서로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든지 서로를 위해서 또 서로를 세워주며 함께하는 귀한 공동체 모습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은총으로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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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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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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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